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가디언 테일즈가 이달의 금손 10월 베스트 팬아트 이벤트 당첨자를 공개했습니다. 매월 진행 중인 커뮤니티 이벤트 중 선정된 5분에게는 문화상품권 5만원권과 3,000잼을 드린다고 합니다. 첫 작품은 무이네님의 네컷 만화입니다. 녹시아 단편집 행복한 아이 녹시아와 연결되는 스토리를 그려주셨습니다. 마침 일섭에도 녹시아가 추가되기도 했죠. 람팡, 베스를 지나쳐 특히 마지막에 유명한 그 표정으로 메이를 향한 촌철살인이 포인트입니다. 메이 일러스트는 연주회 때도 큰 화면에 떡하니 등장해서 충격과 공포를 금치 못했었죠. 모냐미 팬님이 그려주신 가테티콘입니다. 귀여운 기사와 공주님을 시작으로 베로니카, 린 등 캐릭터 특징은 물론 성격까지 잘 캐치한 이모티콘이 특징입니다. 심지어 우로스까지 말이죠. 가테도 기간제가 아닌 정식 이모티콘 시리즈를 내도 좋을 텐데 말이죠. 팬아트계에서 상대적으로 보기 힘든 그레모리를 주인공으로 한 작품입니다. 농장에서 낚시하는 그레모리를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레모리뿐만 아니라 나리 쿠션, 뽑기 상자, 공주님 방망이 등 가테 소품들이 깨알같이 표현됐습니다. 사실 그레모리는 시즌2 들어서 그 엉뚱한 매력을 왕창 뽐내고 있죠. 진짜 그레모리의 매력을 느끼려면 일본 성우분의 연기로 봐야 하는데 말이죠. 처음에는 얼핏 클레이 아트인 줄 알았는데 3D 프로그램으로 직접 모델링하신 작품이라고 합니다. 무려 아이돌 에바 클레이 아트 작품입니다. 형태와 의상 디테일은 말할 것도 없고 색감도 너무나 찰떡이네요. 아이돌 에바는 일본에서 특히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일본에 널리 퍼져야 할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은또롱님은 이전에도 프리실라, 아치리 등 다양한 작품을 만드신 분이기도 하죠. 은또롱님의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바리 테마와 함께 제작 영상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도트장인 나리님의 작품입니다. 농장에서 낚시하는 농부 코스튬의 기사와 생쥐나리 코스튬의 나리를 함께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래도 기사는 레오 물고기인 가재를, 나리는 단짝 메이리를 낚고 있네요. 나리님은 그림을 그리고 딱지로 바꾸는 것이 사람을 화나게 하는 방법이라고 했는데 딱지단에게는 오히려 포상이겠죠. 한편 가테는 연말 시즌을 맞이해서 오는 11월 20일까지 2023년 캘린더 제작 공모전을 진행 중입니다. 이제까지의 팬아트 이벤트와 다르게 해상도와 이미지 최소 크기를 지켜야 하니 참여하시는 분들은 꼭 주의사항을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내년에는 가테 캘린더를 받아볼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